안녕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오늘마씸 그리고 나나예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몇몇 분들께서 계속 계속 요청해 주셨는데 너무 바빠서 차일피일 미루다가 최근에 정기검진을 다녀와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자궁내막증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어, 제가 자궁내막증 수술을 이천십육 년 시월에 받았기 때문에 이제 만 삼 년 정도가 되었어요. 어떻게 관리를 해왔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검사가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들 이야기 해드릴게요. 자궁내막증은 어, 특별히 전조 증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제 자궁에 그런 것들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고, 제가 이십 대 중반쯤부터 몸에 염증들이 좀 자주 일어나기 시작해서 구내염 이런 거는 뭐 거의 매일 달고 살았고요. 그래서 염증에 굉장히 이제 민감하게 반응을 하던 시기에 부인과 질환도 관심을 갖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던 때에 어, 운 좋게 정말 검사를 하게 되었고 운 좋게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동네 작은 산부인과를 갔었다가 어, 호르몬 수치가 너무 높게 나와 큰 병원으로 가보세요 라는 얘기를 듣고 대학병원으로 바로 옮겨갔고요. 그래서 발견한 지 한 일주일 만에 수술까지 모두 마치게 되었습니다. 수술 하루 전날 입원해서 금식을 하고 수술을 받고 한 일주일 좀 안 되게 입원을 했던 것 같아요. 수술은 그렇게 크게 막 아프거나 너무 힘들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다만 이제 아무리 복강경 수술이라 할지라도 배를 째고 배에 있는 장기들을 제거하는 수술이었다 보니 통증은 있었습니다. 그래도 걷기 운동 열심히 하고 해서 퇴원하고 나서는 거의 모든 일상생활이 가능했고요. 우선 수술을 하고 퇴원을 한 뒤엔 하루에 한 번씩 매일 같은 시간에 호르몬 약물을 먹었어요. 그렇게 육 개월 동안 같은 약물 치료를 받으면서 호르몬 수치를 정상화시켰고요. 육 개월간의 약물 치료가 끝난 후에는 이제 육 개월에 한 번씩 병원을 방문해서 정기 검진을 받게 되는데요. 어, 제가 이 검진을 받는 영상도 브이로그로 쓰려고 찍어두었었어요. 근데 너무 찍기가 민망할 정도로 검사한 게 없어서 <laughs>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채혈하고 끝이거든요. <laughs> 너무 간단하죠? 저 같은 경우는 제주도에 있기 때문에 제주대학교 병원을 다니고 있는데요. 제대병원은 워낙에 방문하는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약이 필수예요. 물론 모든 다른 대학병원도 그렇겠지만. 그래서 매일 갈 때마다 예약을 하고요. 예약을 만약에 뭐 삼월 이일이 검진날이다 그러면 일주일 전쯤에 미리 와서 채혈을 먼저 하라고 해요. 왜냐면 삼월 이일 오후에 진료인데 오후에 진료를 보려면 삼월 이일 오전부터 와서 채혈을 해서 그 검사 결과를 오후에 받아봐야지 진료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오전부터 가서 기다리는 게 너무 귀찮아서 일주일 전쯤 가서 미리 채혈을 하고 일주일 후에 진료를 보러 갑니다.
병원에 가면 그간 어떤 증상들이 있었는지 특이사항을 물어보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왼쪽과 오른쪽이 번갈아서 골반에 약간 쿡쿡 찌르는 통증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자궁내막증 때문에 있는 통증인지 배란통인지 그런 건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소한 것들까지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께서 이제 보시고 어, 나의 생리 주기와 생리혈의 양 등을 같이 판단을 하셔가지고 호르몬 수치와 함께 어, 아직 정상이다, 재발했다, 아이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십니다. 자궁 내부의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이러한 모습이었다 보여주시고, 그리고 저의 호르몬 수치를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어, 보통은 삼십오를 넘어가면 이제 재발을 했다라고 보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십에서 이십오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서 아주 정상이라고 잘 관리했다고 칭찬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딱히 뭐 염증 관리, 수술 관리 이런 거라고 하기 뭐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엔 계속해서 요가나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좀 해준 편이고요. 물론 운동을 쉰 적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내 생활에서 운동을 멀리 떼놓진 않았어요. 그래서 거-, 작은 걷기 운동이라도 조금씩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염증에 좋은 음식들 많이 챙겨 먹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되게 염증이 많이 있는 몸이라서 염증이 오래가면 암이 된다는 말이 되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더 관리를 하게 되었고, 염증에 좋다는 음식이란 음식은 다 챙겨 먹었어요. 뭐 노니, 아로니아 등등등 정말 많은 것들 챙겨 먹었고, 지금도 여기 보시면 <laughs> 이렇게 책상에도 염증에 좋은 즙 같은 것들 손에 닿는 곳마다 놓고 하루에 한 포씩 먹고 있고요. 한번 좀 아파 보니까 몸을 그때서야 챙기게 되더라고요. 내 몸은 내가 챙기는 거고 내가 관리하는 거니까 여러분도 먼저 스스로의 몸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중고등학생들 그리고 이십 대 초반 여성분들은 특히나 산부인과 가는 걸 많이 꺼려하실 거예요. 하지만 내 몸은 내가 지키는 거고 아무도, 어, 그 누구도 뭐라 할 자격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먼저 챙기시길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